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십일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삼십일 번서부터 수업해보도록 할게요. 맞다. 자, 주제문 먼저 써놓고 갈게요. 요거 옆에다 써봐요. 얘들아, 사전통보라고 써봐요. 사전통보. 미리 알려주는 거죠. 이런 거 하면 좋잖아요. 그쵸? 뭐에 좋을까? 미리 대비할 수 있죠. 그러니까 변화에 대비할 수 있다. 또는 수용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다. 빨리 와서 보세요. 그 다음에 we don't send 이제 시작해보죠. 변화에 대비하고 수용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 이 얘기였어요. 이게 주제문이야. 자, 우리가 전보, telegraph 전보 이거 들어본 적은 있어요? <laughs> 전보? 우리 이런 거 안 보내죠. To communicate anymore. 그죠? 뭐 하기 위해서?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친구랑 대화하려고 전보 쳐요? 이런 거 안 하죠. 어, 더 이상 하지 않아. Not anymore. 맞죠? 더 이상 뭐뭐 않다. 문장 클릭하셔도 돼요. 문장 클릭. But. 하지만 어, it's a great metaphor 하면 비유법이다 인 거죠. For giving advance notice. Advance notice가 이번 핵심 단어인 거지. 이렇게 잡아서 이게 사전 통보 통지라는 거죠. 그럼 사전 통보를 주는 것에 대해서 어, 되게 좋은 비유법이래요. 그럼 그것이 지칭하는 말이 뭐였을까요? 색깔. 그것이 지칭하는 말이 뭐였을까요? 전보 얘기하는 거였겠죠. Sometimes, 때때로 당신이 알려줘야만 해요. 어, 누구한테? Those 하면 those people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Those 한 다음에 여기다가 who are 이라고 쓰면 좀 더 예쁘겠죠. 그러면 close to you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뭐뭐 한 사람들이죠. 그러면 뭐뭐에 가까운이라는 지금 형용사 구가 걸린 거야. 당신과 가까운 사람들한테 당신은 알려줘야만 해요. 뭐에 대해서? 뭐 사형식으로 건 게 아니네요. Inform 원래 사형식으로 거는 거잖아. Inform A, B. 그럼 A에게 B를 알려주다로 걸잖아요. 근데 여기를 지금 어떻게 들어왔냐면 inform 하고 나서 A of B로 걸어놨지. A에게 B를 알려주다 라고 걸려 있는 거고 of를 잡은 다음에 여기다 B라고 쓰면 되겠죠. 여기다 A라고 쓰면 되겠죠. 누구랑 똑같은 거냐면 remind A of B인 거야.
자, coming change. 요거는요, 물결이에요, 아이들. 동명사 아니에요. 요렇게야. 그러니까 다가오는, 이거 변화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당신 주변에 그 가까운 사람한테 다가오는 변화에 대해서 당신은 꼭 미리 사전에 알려줘야만 하겠죠. By convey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맞죠. 요게 수단에 사용하는 거니까요. convey는 말하다, 뭐 전달하다라는 뜻이에요. 전달함으로써 음, 뭐를? 중요한 정보를 어, well in advance 이렇게 미리 사전에 그러면 잘 미리 어, 전달함으로써 다가오는 변화를 알려줘야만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꺼내고 있어요. There is 뭐뭐가 있다죠. 뭐가 있대요? 되게 큰 차이점이라는 게 있대요. 어, 누구 사이에? Between A and B 알고 계시잖아요. Between 잡은 다음에 아, 동명사인가 봐요. 그죠? 쭉 잡아서 A 자리에 음, 동명사구. 그러면 말하기 이거죠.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From now on. 여기 양따옴표 잡혔으니까 이만큼 다 잡은 거예요. 그럼 A 자리에 걸린 거 먼저 해석 넣어볼게요. From now on은 이제 지금부터 라는 뜻이에요. 지금부터 we will do, 우리가 할 거예요. 무언가를 differently 이렇게 얘기했죠. 다르게. Which doesn't give. 지금 양따옴표가 여기서 닫혔어요. 그러니까 이제 A에 걸린 말은 공표를 한 거야. 어, 우리 지금부터 무언가를 다르게 바꿀 겁니다. 지금부터 뾰로롱 해서 변화 시작이에요. 뭐 이렇게 공지를 했지. 이런 언급. 이게 A였어. 근데 여기에 뭐라고 설명을 하셨냐면요. 컴마하고 which로 잡혔죠? 그럼 여기다 이렇게 한 다음에 주관대 쓸 수 있죠? 양따옴표를 받아준 거를 it으로 받은 거야. 앞문장 전체는 it doesn't give, 주지 않아요. 사형식으로 주지 않아요. 사람들한테 충분한 시간을 주지 못합니다. 뭐 할 시간일까? To understand and accept 이렇게 걸려있지. 연두색으로 뽑을게요. 다시 understand and accept E 하면 change 넣어볼게요. 가 공 거예요. understand the change, change 이렇게 걸린 를 이를 뿅.
충분한 시 못한이라고 했죠. 지금부터라고 말은 결론 시간을 충분히 뭐 하 있어서 할 죠. 충 뭐냐 주지 이렇게 공부하는 중이죠, 남자들. <laughs> 우리 클카 문장 클카 내가 집에 가는 소리다. 응. 내가 분명 거기까지 볼펜으로 지금 핸드폰 가지고 saying something 여기다가 B를 써봐요. B 이렇게 멀어. 아니죠. 전치사구야. 걸린 게 여기 대박이지. 하는 소리야. 제 동 됐어요? 하는 거 something 뭐와 같은 스타일 요거 하나가 차이점 가볼게. 어떻대? 줘요. 근데 여긴 뭐래? 어, 이렇게 그거 차이야. 여기다가 B, X 한 다음에 음 달부터 변화가 생길 거 색깔을 are going to 접할 거예요. 뭔가를 게 봐야 되겠지? 다음 달 변화를 할 거예요. 그치? 이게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지금 앞에 하는 부분에 doesn't give 그 말은 왜? 차이점이 있다고 했으니까요. 어, 이거는 달라라는 소리는 잘 보시면요. B자리 한 거죠. 써야 되는 거지. 하고 수용할 충분한 시간 군 충분한 시간 이건 됐죠?
위치 약속적 용법을 학교에서 꼭 봐요. 우리 빼고 뒤에다 써붙일 수 있잖아. 동사가 does gives로 가. 이해돼요? Gives people 하고 나서 enough time 들어오면 되겠지. 뭔가 이해가 는 긍정이겠다. 이거니까. 그치? 그다음 요거는 한 거예요. 이런 소리. 전보니까 같은 거야. 그것이 사람들의 라고 써있죠. 것이라는 맞춰봐 여섯 거 여기다가 써요. adapt 이렇게 쓰는 거야. 어르신들이 하나 더 들어봤어요, 얘들아? 돼지코 꼬다리 부르는 거 알아요? <laughs> 꼬다리 어다 그게 이제 여러 개를 동시에 이렇게 꽂을 수 있게 그래서 이제 적응하다, 조절하다라는 뜻이에요, 원래. 그래서 adapt. 그러니까 adapt는 뭐 해준다. 잘 변화에 맞춰서 적응해낼 수 있습니다. 이 얘기인 거예요. 공식으로 우리가 기억할 건 오형식은 누구 쓴다? To 쓴다. 라고 합니다. Empower는 아, to 네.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준대. 요거는 항상 시험에서 좋아하는 단어가 있죠. 누구? O로 바꾸는 거. 그치? 요거는 채택하다라는 뜻이에요. 외우는 방법이네요. 오피티잖아요. 옵션. 그지? 선택하는 거니까 이건 채택하다? 할 수 있지? 응. Opt니까. 자, 그 다음에 전보치는 것은 포함합니다. 어, art를 글쎄 기술이라고 해석해야 돼, 얘들아. 스킬. 어떤 기술을 포함하지? 이런 기술이래. 보는 기술. 어, upcoming 또 나왔네요. 아까도 봤죠? 다가오는 이벤트라든가 또는 어, 다가오는 명사인 또는 다가오는 환경 이것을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또 파란색 돌려서 giving others enough time 이 번 걸면 되겠죠. 다른 사람들한테 시간을 주는 기술을 포함하고 있, 수반하고 있습니다. 뭐 할 시간이었지? 할 시간이었던 거 맞죠? 뿅. 아까는 뭐였더라? Under accept이었죠? 이번에는 to부의 일 처리하다. To 수용하다. Accept는 똑같네. 를 어, 수용하고 요거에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 주는 기술. 글쎄 telegraphy 가지고 있어요. 되게 좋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기술 말이야. 됐죠? 자, telegraph anything. Will, 잡아요. Will people out of what is familiar and comfortable.
잡아보시고, 음, 빨간색으로 고치시오. 알았지? 할 수 있잖아. 그지? 음, 잘 봐주세요. 우리도 빨간색으로 고치시오. 음, that 가져와요. 음, 주관대. 주어 빠졌지? Take, 요거 써보자. Take A out of B. A를 B로부터 원래 꺼내다 라는 뜻이에요. 끄집어내다, 꺼내다 라는 뜻이고. 자, 그러면 이렇게 잡아서 A, B가 누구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B예요. 알겠지? 그럼 what is familiar? 이 자리가 뭘로 들어왔다? 색깔 돌려보면 얘들아 이게 뭐지? 주관대죠. 해석은 것. 주어는 없어야 되고 얘는 단수 취급이고 그러니까 is까지. What is familiar? 한국말로 하면 형용사 일단 병렬 하나 잡죠. 형용사 일 그리고 형용사 이 to them. 이거는 people이었겠죠. 사람들. 다시 사람들한테 친숙하고 사람들한테 편한 것에서 어, 사람들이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무언가를 아이고 뭐 해야 된다? 이거 틀렸지. 뭐 해야 된다? 정보를 보내셔야 돼요. 명령문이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익숙한 곳에서 벗어날 그런 것. 그러니까 원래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서 학교에 오세요. 기상해서 학교에 뭐 아홉 시까지 등교하세요가 일상이었어. 근데 거기서 벗어나는 뭐 수능이라는 사건이 있었어. 오늘은 열한 시 등교입니다. 그럼 전보를 쳐야 되는 게 맞죠. 그런 얘기하는 거야. 그럼 anything은 수능인 거지. 그래서 this will, 이것이 허락해 줄 겁니다. Processing time, 처리 시간을. For them to accept. 요거 물결물결 잡아야 되겠지. 그 상황을 받아들일 처리 시간. 이해돼요? to부의 형용사고요. 그러한 상황을 음, 받아들일 어, 처리 시간, 처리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을 허락해 줄 겁니다. 누가 받아들인다고요? 의미상 주어죠. 그러니까. 이해돼요? 그들이, 그들 누구요? 아까 people이었죠. 그들이 그런 상황, 변화된 상황이겠죠. 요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다가 낑겨, changed지. 변화된 어, 그 상황, 잠시만, 받아들일 수 있는 처리 시간을 가능하게 해줄 겁니다. 이것이 지칭하는 말이 뭘까나? 뭐하기? 뭐하기? 전보치기인 거죠. 앞문장 전체를 받았구나가 느껴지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어, 전보 보내기 라고 쓰면 어, 되겠죠. 이렇게 앞문장 묶어가지고 요거 지칭하는 거구나. 됐죠? 어, and make them 그리고 뭐 할 것이다? 동사 병렬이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되죠. 일, 이.
Make the most of what's happening. 이렇게 하고 what's happening은 잡아봐. 음. 그럼 이거는 일단 똑같이 요 주관대 아까 했던 그 색깔 있죠. 주관대 그 색깔로 동사는 잡고 현재 진행 시제 걸어보자. 현재 진행. 그러면 일어나는 중인 것. 그럼 발생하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그것을 make the most of는 원래 이게 숙어야. 이렇게 잡아서 이게 A고 A를 최대한 활용하다. 그럼 봐봐, 얘들아. 음. 생각해봐야 되겠네요. 얘들아, 여기 make가 조동사에 걸리면 똑같이 동사 병렬을 볼 것이고 to에 걸리면 형용사적 용법이니까 어쨌든 to라서 동원으로 보긴 할 거잖아. 그러니까 문법상으로는 얘를 봐도 상관은 없지만 지금 의미 해석을 했을 때 뭔가 이상하지 않았어? 봐봐. 전보를 치는 것이 허락해 줄 거예요. 사람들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는 처리 시간을 갖도록 허락해 줄 거예요. 그리고 전보를 치는 것이 사람들이 일어나는 중인 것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 얘기지. 어떻게 들어온 거야? 동사 아니라는 소리야. 미안. 동사 아니네, 해석해보니까. 이렇게 잡는 거야. 그래서 to부의 형이 여기 한 번, 그리고 여기가 to부로 병렬 잡혔다는 소리야, 얘들아. To make, to부의 이. 그러면 이렇게 해서 뿅 꽂으면 되겠지. 처리 시간이 두 가지라는 거야. 시간을 벌어다 줄 것이다. 상황을 받아들이고 발생하는 그 막 변화되는 막 그 상황을 최대한 극도로 사용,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다 줄 겁니다. 라고 얘기한 거야. 근데 문법적으로는 틀린 거 없으니까. 오케이? 괜찮죠? 중요하겠네. 까지 했어요. 고생했어요.